오늘 본문에서 가장 중요한 단어가 무엇이겠습니까? 누가 대답해 볼 수 있을까? 학생 중에 오늘 생일 맞이한 우리 은혜 생일 축하한다. 우리 좀 어려운 질문이니까 그렇지. 오늘 본문에서 가장 중요한 단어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에 대해서 당시 유대인들은 아브라함의 자손이면 하나님의 자손들이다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유대인들만을 지칭했죠. 그런데 사도 요한이 오늘 이 하나님의 자녀라는 의미를 다시 알려줍니다. 혈통으로 나지 않았다. 아브라함 자손이라고 그 라인이라고 하나님 자녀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육정으로 엄마 아빠를 통해서 난 것도 아니라고 합니다. 혈육관계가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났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참 아이러니한 게 그들은 하나님의 자녀라고 스스로 여겼는데 막상 메시아가 왔는데 그들이 알아보지 못했다고 합니다. 받아들이지 않았죠. 급기야 나중에 죽이기까지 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사도 요한은 그들이 어둠 속에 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 시대에 그 사람들만 그렇겠습니까? 오늘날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성경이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 그리스도가 반이성적이고 불합리하고 비과학적인 그런 이유보다는 그렇게 사도 바울은 평가하지 않고 사람의 이 지성과 영성이 어둡기 때문이다. 사람이 어리석기 때문이라고 단호하게 증언합니다. 근데 그와 정반대로 예수님을 받아들이는 사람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세상의 빛으로, 구원자로, 하나님의 아들로 받아들입니다. 12절, 13절에서 보니까 그 사람들이 어떻게 행동합니까? 세 가지 동사가 나옵니다. 무엇입니까? 영접합니다. 하나님을 이제 받아들이는 거죠. 그리고 그것을 다른 표현으로 그 이름을 믿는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13절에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그것이 하나님께로부터 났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즉 예수님을 영접하고 그를 믿고 따라가는 것이 우리가 의지적으로 믿는 것처럼 보이지만 또 그렇기도 하지만 근본적으로는 하나님에게서 온 것입니다. 사람이 탐구할 수 있고 노력할 수 있지만 그 자체가 믿음을 생기게 하지는 않습니다. 연구하고 탐구하고 찾아가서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니죠. 예수를 구원자로 하나님의 아들로 받아들이는 것은 하나님이 은혜로 그렇게 해주신 것이죠. 하나님이 부르신 것임을 우리는 본문을 통해 알게 됩니다.
그래서 사실 우리의 모든 믿음의 행위들은 하나님의 주권과 은혜에 대한 반응일 뿐입니다. 그렇게 부름받은 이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권세가 주어진다고 합니다. 다른 표현으로 특권입니다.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세 가지로 함께 저는 생각해 보고 싶습니다. 첫 번째로는 하나님의 자녀에게는 명예가 있습니다. 이 명예는 흔히 세상 사람들이 얻기 위해서 막 고군분투하는 그런 명성, 지위, 소유 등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그러한 것들은 언젠가는 다 사라져 버릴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자녀라는 이 명예는 은혜로 주어진 명예이기 때문에 영원히 실추되거나 사라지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우리가 얻기 위해서 고군분투하고 그렇지 않습니다. 또 한편으로 그것을 지켜내고 계속 유지하려고 노심초사하지도 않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이 일부러 나쁜 평판을 받는다는 말이 아니죠. 하나님의 자녀로 살다 보면 당연히 세상 사람들이 좋은 평판을 얻게 됩니다. 하지만 때로 오해를 받기도 하고 본의 아니게 비난을 받아도 개의치 않는다는 것이죠. 그러한 세상 사람들의 평가와 평판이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그 정체성을, 그 명예를 실추시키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순간 이런 의문이 들 수 있습니다. 평생 그러면 교회 다니는 것 같은데 평판이 참 안 좋은 사람들, 그럼 그 사람들을 어떻게 설명해야 될까? 그럼 우리는 반문해 볼 수 있죠. 그 사람이 정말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일까? 그 사람이 정말 거룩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영접하고 따라가는 자일까? 정말 하나님의 자녀일까? 아니면 단순히 종교인, 그저 성도가 아닌 교인에 지나는 것은 아닐까 생각해 볼 수 있다 싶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난 자들은 영원히 그렇게 불명예스러운 삶을 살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떠한 일이 일어나도 좌절하지 않습니다. 또 교만하지도 않습니다. 조금 실수했다고 또 넘어졌다고 구원이 취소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은혜로 주어졌기 때문에 교만하지도 않는 것이죠. 누가복음에 나오는 탕자 이야기를 잘 알고 있습니다. 둘째 아들이 아버지 돌아가시기도 전에 그 유산 달라고 하죠. 돌아가시라는 말이죠. 빨리 돌아가시고 돈 주십시오. 이런 이야기입니다. 폐륜아입니다. 제 몫의 유산을 받아서 먼 곳으로 갑니다. 허랑방탕한 생활하고 다 탕진하고 오죠. 그래도 그때라도 회개를 합니다. 아, 돌아가서 이제 종으로라도 살아야겠다.
하지만 그가 종이 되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아버지가 다시 쫓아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다시 귀한 아들로 받아들여집니다. 하나님의 이야기이고 우리의 이야기입니다. 자녀가 조금 실수했다고 무엇인가 실패했다고 꾸중하고 훈계할 수는 있지만 그것으로 부모 자녀 관계가 끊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자녀라는 우리는 조금 무엇인가 잘못했다고 할지라도 우리는 평안을 얻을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 다시 그분의 이름을 위해서라도 우리에게 명예로운 옷을 입혀주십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소망이 됩니다. 더 나아가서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명예로운 이름을, 그 은혜를, 그 뜻을 깊이 생각하는 사람은 다른 사람의 이름도 명예롭게 합니다. 가끔 인생에서 어떤 고난을 당하고 많이 실패한 사람들, 상처가 많은 사람들이 그 상처가 흉기가 돼서 다른 사람들에게 휘두르는 경우가 가끔 있습니다. 찌르는 경우를 종종 보죠. 근데 거기에 비해서 도리어 부유하고 성공한 사람들이 어떻게 보면 교만할 것 같은데 도리어 그런 사람들이 상처와 고난이 많은 사람들보다 예의도 바릅니다. 다른 사람을 훨씬 잘 이해하고 또 수용하고 품어주기도 합니다. 어떤 사람일까요? 본인도 명예로운 선택을 하지만 다른 이들의 명예도 배려할 줄 아는 사람이기 때문이죠. 그 부요함이, 성공이 자기가 이룬 그 결과가 아니라 은혜로 주어진 것임을 아는 사람들입니다. 하지만 세상에는 아무리 힘써도 죽도록 일해도 어떤 명예를, 권리를, 자유를 얻지 못하는 사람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사람들에게조차 사회적인 계층, 상황과 상관없이 예수를 영접하고 그 이름을 믿고 따르고 그러한 자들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신다는 이 위대한 소식, 복음입니다. 놀랍고 기쁜 소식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자녀가 된 자들에게는 이제 새로운 부르심이 있습니다. 그 반응이 요구되기도 하죠. 그것은 강요가 아닌 자연스러운 열매입니다. 그렇게 두 번째로 하나님의 자녀에게는 책임이 있습니다. 그 신분에 합당한 책임 있는 삶, 신실한 삶을 살아갑니다. 다른 표현으로 믿음의 삶입니다. 신분은 은혜로 주어졌습니다. 그 신분을 얻기 위해서 우리가 신실한 삶을 애써 살아가는 것은 아닙니다. 율법을 잘 준수해서 의로워진 것이 아니라 이미 예수께서 우리를 의롭다고 하셨기 때문에 율법을 준수하면서 살아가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이 12절에 보면 권세라는 이 단어가 원어로 헬라어로 엑수시아입니다. 특별한 권리입니다. 특권이죠. 그 특권은 그 자체로 머물지 않죠. 언제나 그에 상응하는 책임을 수반합니다. 제가 한 15년 전에 토론토에 살 때 이렇게 길을 가다가 갑자기 경찰 사이카라고 그러나요? 몇 대가 오더니 다 길을 막습니다. 심지어 이 407 지나가는데 407 도로까지 다 막았습니다. 무슨 일인가 기다렸더니 거의 한 10분을 차 안에서 기다렸습니다. 나중에 봤더니 그 당시 총리였던 그 스티븐 하퍼가 이제 저녁 먹으러 가는 것 같아요. 무슨 큰 모임이 있었습니다. 그 리치몬드를. 거기 가느라고 다 막는 거죠, 길을. 최고 지도자에 대한 특권이죠. 그 위치에 있기 때문에 특권이 주어집니다. 대단한 것이죠. 하지만 거기에 따른 책임도 무겁습니다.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그때 당시 이제 이후에 미국의 세일, 석유 값이 막 떨어지고 해서 캐나다 경제도 이상으로 어려워졌습니다. 거기에 책임을 지고 결국 이 총리도 물러나야겠습니다. 물론 여러 가지 복합적인 것이 얽혀 있지만 그 위치에 따른 특권도 주어지지만 책임도 따라가는 것입니다. 거대한 기업도 마찬가지겠죠. 어느 한 사람의 힘으로 이룬 것이 아니죠. 수많은 사람들의 그 희생과 노력으로 일궈진 그 회사임을 생각한다면 그 오너는 그 최고 경영자라면 그들이 누리는 특권과 함께 사회적인 책임도 반드시 다해야 되는 것이죠. 그렇지 못할 때 이제 지탄을 받게 됩니다. 주님께서 우리가 죄로 인해서 죽음으로 향해 가던 우리를 돌아서게 하셨습니다. 그분이 친히 값을 치르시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특권을 부여해 주셨죠. 그것은 계속 우리가 우리 자신의 욕망을 쫓아 마음대로 살도록 우리를 내버려 두시지 않기 위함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답게 올곧은 삶, 공의롭고 사랑하는 삶에 대한 그 의무를 다하게 하기 위함입니다. 여기서 우리 청소년들에게 제가 한 가지 또 이야기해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다 사랑하시죠? 예, 상관없이 정말 사랑하세요. 서로 보기에는 사랑스럽지 않다 해도 우리가 찬양한 것처럼. 그런데 회사의 오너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전에 왕을 생각해 보세요. 무조건 첫째 아들에게 왕이나 경영권을 물려주지 않습니다. 어쩔 때는 셋째 아들에게 물려주시기도 하죠. 왜 그럴까요? 다 사랑하지만 책임을 다하고 신실한 자에게 큰 일을 맡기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도 그런 성품이 계시죠. 다 사랑하지만 하나님의 일을 맡기는 그 자녀들은 성실하고 책임감 있는 신실한 사람들에게 일을 맡기십니다. 여러분들이 그렇게 하나님의 사랑도 받지만 또 하나님께 쓰임받기 위해서 책임을 다하는 신실한 그런 삶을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는 하나님의 자녀에게는 자유가 있습니다. 자유를 어떻게 정의할 수 있을까요? 무엇이든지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것이 자유일까요? 예를 들어서 콜라를 먹고 맛있는 것을 내가 먹을 수 있는 자유가 있지만 만약 그거를 막 먹지 않고는 견딜 수 없다. 목사님 꼭 밥 먹고 단 거를 먹어야 되는데 견딜 수 없다 그러면 그게 과연 내가 선택할 수 있는 자유일까 싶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중독이나 약물이나 담배 이런 것들 자유겠죠. 그런데 나중에는 어떻게 됩니까? 그것이 노예가 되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그렇다면 과연 사람이 정말 자유할 수 있는 그런 존재일까? 일부 진화론자, 유전학자들은 이미 인간의 생각, 활동이 우리 DNA에서 다 결정된다고 합니다. 만약에 그렇다면 정말 인간은 자유의지를 잘 활용해서 항상 온전한 선택을 할 수 있는 존재일까 의문이 듭니다. 보다 큰 차원의 자유는 어떨까요? 국가 안에서 이루어지는 그 자유. 예전에 한 15년 전에 아랍의 봄이라고 해서 아랍 국가에서 굉장히 이제 민주화 운동이 막 일어났었죠. 서방 국가에서는 독재자 몇 명만 없애면 그 중동 국가에도 자유가 꽃필 수 있겠구나 막 지원하고 했었습니다. 근데 결과는 상황은 나중에 더 악화됐습니다. 자유가 쉽게 정의되지 않는 것이죠. 또 원한다고 모든 이들에게 공평하게 주어지지도 않습니다. 세상에는 이 자유에 대한 오해가 가득한 것 같습니다. 근데 적어도 이 성경에서 말하는 자유는 먼저는 죄와 죽음에서의 자유입니다. 그것은 근본적이고 궁극적입니다. 예수님이 자신을 일컬어 말씀하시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예수가 누구인지 올바로 알게 되고 그를 믿고 따르게 될 때 마침내 그 죄의 결과로 모든 사람들이 맞이하게 될 그 죽음에서 자유하게 되리라는 놀라운 선언이고 약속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받아들인 자들에게 또 자유의 의미는, 그리고 오늘 본문에 의한 하나님의 자녀라는 관점에서 말하는 자유의 의미는 그 하나님이 자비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누릴 수 있는 자유입니다. 우리 영혼의 자유이죠. 양심의 자유입니다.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자유이죠. 칼뱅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신자의 양심은 예수 그리스도가 얻어주신 자유의 특권을 누린다. 계속해서 그가 이야기하기를 하나님의 뜻대로 그분이 주신 은사들을 안정된 양심과 고요한 마음으로 사용하기 위해서, 그리고 우리 영혼이 우리에 대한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확신하고서 하나님과 더불어 평화와 안식을 누리기 위함이다. 우리가 이것을 먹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것을 사도 되나 사지 말아야 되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자유하다는 것이죠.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을 그 아버지, 자비하신 아버지로 여기지 않고 단순히 무서운 주인으로만 여긴다면 그냥 항상 두려움이 있는 거죠. 강박관념이 있는 거죠. 조바심이 있습니다. 이것을 해도 되나 하지 말아야 되나, 이거 하다가 내가 벌받는 것은 아닐까. 이것은 두려움이죠. 이 이단 사이비들이 그런 두려움들을 조장해 내기도 합니다. 물론 잘못하다가 벌 받을 수도 있습니다. 까짓 거 벌 받죠. 뭐. 아버지가 하나님의 아버지이신데 그것이 사랑의 징계라면 우리를 더 온전한 사람으로 만들기 위함이기 때문에 우리는 벌조차도 두려워하지 않는 것이죠. 그래서 선택의 자유가 주어집니다. 그래서 많은 것들을 허락하셔서 좋은 것들을 선택하게 하시고, 직업에 대해서, 돈에 대해서, 관계에 대해서, 혹은 문화에 대해서, 물론 다 옳다고 여겨줄 수는 없지만 세상의 원리나 이치, 율법의 법칙을 뛰어넘을 수 있는 그 자유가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 주어진 것입니다. 재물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죠. 사도 바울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빌립보서 4장 11절, 13절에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어떻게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능력과 자유가 주어집니까? 모든 상황 가운데서 주님으로부터 일체의 비결을 배우기 때문입니다. 배고픔, 가난함에도 부유함과 풍성함에 있어서도 거기에 얽매이지 않고 노예가 되지 않고 자유할 수 있는 자, 이 사람이 참으로 하나님의 자녀로서 자유를 누리는 자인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의 그 자유는 더 나아갑니다. 우리 형제 자매들, 다른 사람에 대해서도 그 자유를 우리가 베풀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주신 그 자유가 결코 자기 만족을 위한 구실이 아닌 것이죠. 자유에 대해 장전이라고 불리는 이 갈라디아서 마지막 부분 어떻게 마무리됩니까? 5장 12절 13절에 너희를 어지럽게 하는 자들은 스스로 베어버리기를 원하노라. 형제들아, 너희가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으나 그러나 그 자유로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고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이것도 해야 되고 저것도 해야 되고 예수를 믿어도 할례를 받아야 되고 그런 무거운 굴레를 씌우니까 그래 할례 받지 말고 차라리 다 아예 완전히 베어버려, 이렇게 좀 심한 말을 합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너희가 자유한 자이지만 그 자유로 방종하지 말고 스스로 탐욕을 쫓아가지 말고 서로 도리어 종노릇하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참다운 자유로운 자는 내가 자유롭지만 비록 모든 것을 할 수 있고 먹을 수 있고 행할 수 있지만 다른 사람들을 생각해서 내가 종이 될 수도 있다는 것이죠. 상대방을 배려할 수 있는 것입니다. 내가 이렇게 말할 수 있고 이렇게 행동할 수 있지만 그렇게 말하지 않고 행동하지 않는 것은 다른 사람의 자유를 위함입니다. 그것을 가진 자가 참된 자유한 자임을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자유로 우리는 서로 종노릇 할 수 있는 자입니다. 그리고 그 자유와 사랑이 새로운 자유, 새로운 사랑을 만들어냅니다. 함께 더 큰 세상을 만들어갑니다. 더 많은 사람들을 자유롭게 합니다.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가 보여준 사랑입니다. 그 예수님은 이 땅에 가장 자유로운 분으로 오셨습니다. 하지만 그 자유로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그 자유가 하나님에 대한 사랑, 은혜에서 나왔기 때문이죠. 그리고 그 예수님의 사랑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자녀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라는 그 지위에 합당한 삶을 우리 살아가십시다. 명예로운 하나님의 자녀로, 책임 있는 하나님의 자녀로 그 어떤 것에도 자유하지만 그 자유로 다른 이들을 섬기며 사랑하며 살아가는 리디머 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